안녕하세요, 매슬로입니다. 오늘은 대형 이적을 거절한 선수들 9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사례들이 있을까요? 그럼 재밌게 봐주세요. 앨런 시어러가 맨유에게 꾸준히 러브콜을 받아왔다는 사실은 누구나 다 아실 텐데요. 먼저 맨유는 1992년 소튼에서 뛰던 그를 영입하고자 했지만 시어러는 블랙번으로 이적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그를 놓친 퍼거슨 감독은 몇 달 뒤에 에릭 칸토나를 영입하게 되죠. 시간이 지나 시어러가 블랙번에서 정상급 기량을 선보이자 다시 한번 맨유가 그 영입에 나섰습니다. 당시에 맨유와 바르셀로나가 가장 적극적으로 그에게 러브콜을 보냈었는데요. 먼저 시어러는 퍼거슨 감독과의 회담 후 맨유로의 이적을 거의 결심했었습니다. 맨유 구단은 그가 머무를 수 있는 집까지 미리 구매를 해두었고 심지어 그를 영입하게 된다면 앤디 콜을 에버튼에 매각한다는 계획까지 세워뒀을 정도였죠. 그러나 시어러가 자신의 우상이자 뉴캐슬의 감독이었던 케빈 키건의 연락을 받고 뉴캐슬로 행선지를 급히 틀게 되면서 이 대형 이적은 성사되지 못했다고 합니다. 참고로 그를 놓친 맨유는 솔샤르를 영입하게 되는데요. 자, 바르셀로나의 경우엔 1996년 새로 부임한 바비 롭슨 감독이 득점 빈곤 문제를 해소하고자 유로대회에서 맹활약한 동양의 시어러의 영입을 강력하게 추진했었습니다. 시어러 역시 바르셀로나의 관심을 알고 있었지만 블랙번의 구단주가 강하게 반대하며 관심을 일제히 차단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바비 롭슨 감독이 말하길 불과 몇 주 뒤에 시어러가 뉴캐슬과 계약을 맺었다고 합니다. 결국 그를 놓친 바르셀로나는 호나우두를 영입하게 되죠. 만약 시어러가 맨유 혹은 바르셀로나로 이적했더라면 축구 역사가 어떻게 바뀌었을지 정말 궁금합니다. 유벤투스의 레전드 네드베드는 이곳에서 많은 트로피를 들어올렸지만 유일하게 챔피언스리그 트로피를 들어올리지 못했습니다. 따라서 그는 커리어 내내 빅 이어에 대한 강한 열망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2009년 어느덧 불혹의 나이를 앞둔 네드베드는 은퇴와 커리어 연장 사이에서 고민하는 상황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에이전트는 네드베드가 적어도 한 시즌 정도는 커리어를 이어갈 것이라고 밝히며 여러 클럽들의 제안을 받아보겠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챔피언스리그 우승이 가능한 팀이 그의 다음 행선지가 될 것으로 보였는데요. 이 시기에 인테르가 그에게 접근했습니다. 당시 인테르는 무려 서너 차례나 네드베드에게 정식적인 오퍼를 보냈으며 무리뉴 감독은 그에게 연락하여 은퇴를 재고하고 인테르로 와줬으면 한다는 의견을 내비쳤습니다. 무리뉴는 챔피언스리그 우승컵을 안겨다 주겠다며 매일같이 설득했다고 하죠. 심지어 네드베드의 나이가 38살이었음에도 불구하고 2년 계약을 제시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네드베드는 유벤투스에 대한 충성심 때문에 라이벌 클럽인 인테르로 이적을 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해당 시즌에 인테르가 트레블을 달성했으니 네드베드에게도 아쉬운 부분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나저나 늦은 나이에 저 정도의 러브콜을 받았다는 게 대단하게 느껴지네요.
퍼거슨 감독이 직접 본인이 열광한 유일한 선수라고 밝힌 인물입니다. 96-97 시즌 맨유는 챔피언스리그 조별 예선에서 유벤투스와 맞붙었습니다. 델피에로는 맨유와의 두 번의 대결에서 수비진을 박살내버리는 대활약을 펼쳤는데요. 그러자 긱스와 네빌은 퍼거슨 감독에게 무슨 수를 써서라도 그를 영입해야 한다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미 퍼거슨 감독도 델피에로의 경기력에 크게 감명을 받은 상태였기 때문에 곧바로 유벤투스에게 이적을 문의하게 되는데요. 그러나 그는 유벤투스의 강한 충성심을 보이며 이를 거절했습니다. 시간이 지나 2006년 칼초폴리 사건이 터지면서 유벤투스가 강등되자 많은 선수들이 한꺼번에 팀을 이탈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퍼거슨 감독은 다시 한번 델피에로에게 러브콜을 보냈는데요. 당시 레알 마드리드와의 경쟁에서 승리하기 위해 퍼거슨 감독은 구단 측이 아닌 델피에로에게 직접 전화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에게 맨유로의 이적을 설득했지만 델피에로는 어려운 상황에 처한 유벤투스를 도와야 한다 라며 이를 정중하게 거절했다고 합니다. 이후에 그는 왜 팀을 떠나지 않냐는 기자들의 질문에 신사는 숙녀가 필요로 할 때 떠나지 않는다 라는 명언 같은 답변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퍼거슨 감독은 그를 영입하지 못한 걸 무척이나 아쉬워했다고 하네요. 한때 세리아 무대에서 지단의 라이벌이란 평가를 받았을 정도로 뛰어난 실력을 지녔던 선수죠. 로마의 원클럽맨으로서 이곳에서만 무려 785경기, 시간으로는 약 6만 분이나 출전한 경이로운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2004년에서 2005년경 토티에게 막대한 연봉을 제시하며 그를 영입하고자 했습니다. 당시 페레즈 회장은 등번호 10번과 토티의 이름이 마킹된 유니폼을 그에게 보내 마음을 흔들었다고 하는데요. 당시 20대 후반이던 토티는 마침 로마와의 계약이 끝나가고 있었고 이와 동시에 자신의 노력에 비해 로마의 성적이 나아지지 않는 것을 보면서 허무함을 느끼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로마와의 관계도 악화된 상황이라 많은 고민을 했다고 하는데요. 당시 가족과 친구들까지 모두 이적을 적극 추천했다고 합니다. 따라서 레알과의 이적 협상에서 1차적으로 이적에 동의했지만 결과적으로는 로마와의 관계가 급격하게 호전되면서 잔류를 택했습니다. 이 이적 사가에 대해 훗날 토티가 밝히길 당시 레알 마드리드는 토티에게 주장직을 제외한 최고의 대우를 보장해주겠다는 약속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당시 레알의 주장은 라울이었고 알고 보니 최고의 대우도 라울을 제외한 다음에 최고 대우였다고 하죠. 이러한 부분이 자신이 로마에 잔류하는 데 일부 영향을 미쳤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시간이 지나 페레즈 회장은 토티와 만난 자리에서 유니폼 사인을 부탁한 적이 있었습니다. 거기에 레알을 거절한 유일한 사내라는 말을 함께 적어달라고 했다는데요. 페레즈 회장이 정말 그를 원했던 것 같습니다. 솔직히 이름이나 외모, 실력적인 부분이 확실히 레알상이긴 하네요. 자, 제라드는 현역 내내 무리뉴 감독으로부터 러브콜을 받아온 것으로 유명한데요. 먼저 2005년경에 나온 그의 첼시 이적설은 너무나 유명한 이야기입니다. 리버풀은 이스탄불의 기적을 쓰며 챔피언스리그 우승이란 영광을 안았지만 이후에 기대에 못 미치는 모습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04-05 시즌을 리그 5위로 마친 상황에서 제라드는 첼시를 리그 우승으로 이끈 무리뉴 감독에게 첫 러브콜을 받게 되는데요.
당시에 그는 재계약 문제로 베니테스 감독과 관계가 냉랭한 상태였기 때문에 이적 제안을 받아들여 리버풀 구단 측에 이적 요청서를 제출했습니다. 하지만 리버풀이 재계약 관련 오해를 풀기 위해 노력하고 가족들도 그의 잔류에 힘쓰면서 결국 잔류로 마음을 바꾸게 되었습니다. 만약 이 이적이 성사되었다면 램파드 제라드의 공존 문제를 무리뉴가 먼저 해결하지 않았을까란 괜한 생각이 드는데요. 시간이 지나 제라드는 인테르에서 호성적을 거두고 있던 무리뉴 감독에게 다시 한번 러브콜을 받았습니다. 이 당시 리버풀의 재정 상태가 좋지 않았고 본격적인 암흑기에 접어들며 챔피언스리그 진출도 불투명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무리뉴 감독은 그의 영입에 자신감을 내비쳤었습니다. 제라드 역시 곧 30대를 앞두고 있어 축구 경력을 살릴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 해외 진출을 할 가능성이 높다는 의견들이 나왔었죠. 그러나 제라드는 이 제안을 거절했습니다. 그런데 무리뉴 감독은 이에 굴하지 않고 다음 시즌 레알 마드리드에서 또다시 그에게 러브콜을 보냈습니다. 만약 제라드의 영입에 성공하게 된다면 외질 사비 알론소 제라드로 이어지는 최강의 중원을 볼 수 있었는데요. 하지만 결과적으로 그는 이 제안을 또 거절했습니다. 훗날 제라드는 내 축구 인생에 있어 도전하지 않은 것과 다른 나라에서 뛰어보지 못한 부분에 대해 후회할 날이 올지도 모르겠다. 그러나 리버풀을 떠났더라면 더 큰 후회를 했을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레알 마드리드는 분명 굉장한 클럽임에 틀림없지만 내 마음속 넘버원 클럽은 리버풀이다. 라는 말을 덧붙이며 강한 충성심을 보였습니다. 티아고 실바는 언제나 바르셀로나에서 뛰는 것은 꿈이라고 밝혀왔습니다. 그런데 그는 무려 두 번이나 바르셀로나의 제안을 거절하게 되는데요. 2013년 월드베스트에 선정된 그는 푸욜의 대체자를 구하던 바르셀로나에게 첫 러브콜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바르셀로나 보드진의 태도 문제로 이적을 거절하게 되는데요. 먼저 바르셀로나 측과 이야기가 오고 가는 상황에서 티아고 실바는 이들이 본인을 영입하는데 준비가 되었다는 느낌을 받지 못했다고 합니다. 또한 바르셀로나는 그를 영입하는 입장이었지만 오히려 티아고 실바에게 연봉을 낮추라는 의견을 내비쳤다고 하죠. 이에 대해 그는 부양할 가족이 많단 말과 함께 굳이 파리에서보다 적은 돈을 받으며 바르셀로나에서 뛸 이유가 없다고 강경하게 이야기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수술을 받은 아비달을 내친 구단의 대우를 보며 이해할 수 없었고 화가 나기도 했다고 덧붙였는데요. 만약 이 이적이 성사되었다면 피케, 티아고 실바 조합을 볼 수 있었을 것 같은데 굉장히 아쉽습니다. 웨인 루니와 레알 마드리드의 이적설은 루니가 유망주였던 시절부터 꾸준히 나왔었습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2004년 유로 대회를 통해 스타덤에 오른 그에게 무려 896억 원을 베팅했었는데요. 당시 플로렌티노 페레스 레알 마드리드 회장은 임박한 회장 선거에서 내가 당선되면 지네딘 지단을 데려올 때보다 더 많은 돈을 투자해 루니를 우리 팀 선수로 만들겠다고 공언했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의지에도 불구하고 루니는 맨유로 이적하게 되었죠. 시간이 지나 2010년 갈락티코 2기 체제를 이끌게 된 무리뉴 감독은 레알에서 루니를 지도해보고 싶다는 욕심을 공공연히 드러냈습니다. 실제로 그를 영입하기 위해 약 1120억 원을 준비했다는 루머들이 나왔었는데요.
이 시기에 레알 마드리드 이적 기사가 쏟아져 나왔던 이유는 루니가 남아공 월드컵에서의 부진으로 인해 잉글랜드 내에서 수많은 비난을 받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퍼거슨 감독 또한 그가 직접 이적을 요청했으며 재계약을 원치 않아 한다고 공식적으로 이야기하기도 했죠. 당시에 루니와 퍼거슨 감독 간의 불화도 있어 베컴처럼 레알 마드리드로 떠나는 것이 아니냐는 의견이 나왔었습니다. 그러나 맨유는 주급을 대폭 상승시킨 재계약을 제안했고 루니는 고심 끝에 이를 받아들여 결과적으로 맨유에 잔류하게 되었습니다. 이후에도 꾸준히 레알 마드리드서부터 첼시 등 여러 팀들과 이적설이 돌았지만 루니는 매번 잔류를 택했는데요. 만약 그가 레알 마드리드로 이적했더라면 하얀 유니폼을 입고 레알의 공격진을 이끄는 호날두 루니 조합을 다시 볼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놀랍게도 메시의 첼시 이적설은 무려 두 번이나 있었습니다. 먼저 2004년 유망주였던 메시는 무리뉴 감독을 따라 첼시로 가려고 했었는데요. 첼시도 메시를 원했고 그 역시 무리뉴와 함께하고 싶어 전화로 긴 대화를 나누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막판 합의가 무산되어 이적이 결렬되었다고 하죠. 시간은 흘러 2014년 당시 메시는 스페인의 조세 문제로 곤욕을 치르고 있었습니다. 재계약 과정에서 발생한 세금 문제로 인해 구단에게 불만을 가지고 있는 상태라 심각하게 바르셀로나를 떠날 계획을 세웠는데요. 이때 첼시의 구단주인 로만이 직접 영입에 나서는 제스처를 취했고 데쿠가 중간 다리 역할을 해주어 메시와 무리뉴 감독이 페이스타임을 통해 접촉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후에 메시는 사실상 첼시와 개인 합의까지 마쳤었다고 하죠. 기자들 사이에선 첼시의 스폰서인 아디다스가 FFP룰 부담을 덜어주고자 이적료를 일부 지원해준다는 구체적인 이야기가 돌았었다고 합니다. 또한 이 시기에 메시가 인스타그램에서 첼시를 팔로잉하기까지 하자 이 이적은 곧 이뤄질 것처럼 보였는데요. 만약 메시가 첼시로 이적했더라면 첼시는 아자르 코스타 메시라는 극강의 공격 조합을 구성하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메시가 첼시와 접촉한다는 이야기가 데쿠를 통해 메시의 아버지이자 에이전트인 호르헤 메시에게 전달되었고 그는 본인을 제외하고 그동안 이루어진 비공식적인 회담에 분개하며 이 이적을 강하게 반대했습니다. 메시는 결국 아버지의 결사반대에 수긍하고 첼시로 이적을 파토내게 되었는데요. 야, 만약 이 이적이 성사됐다면 세계 축구의 역사가 바뀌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15-16 시즌에 레스터시티의 동화 같은 우승을 이끈 제이미 바디. 당시 29살이었던 바디는 FWA 올해 선수, 프리미어리그 올해 선수를 수상하며 늦은 나이에 주가를 높였습니다. 그러자 아스날은 2천만 파운드와 그에게는 무려 4년 계약을 제시하며 영입에 적극적인 자세를 보였는데요. 당시 라니에리 감독도 그의 이적을 인정하면서 바디의 아스날 입단이 곧 이뤄질 것으로 보였습니다. 그런데 뉴스엔 아스날 입단 소식이 아닌 레스터시티와의 재계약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훗날 바디가 말하길 벵거 감독과도 만나 이야기를 나누었지만 아무리 생각해봐도 레스터시티에 남아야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또한 이곳에서 보낸 세월과 이 팀이 챔피언스리그 무대에서도 충분히 잘 해낼 것이란 믿음이 잔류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고 하죠.
추가적으로 아스날의 볼 점유 중심의 축구가 본인의 스타일에 맞지 않을 것이란 판단도 섞였었다고 합니다. 결국 잔류를 택한 바디는 이곳에서 FA컵 트로피도 들어올려보고 득점왕에도 등극하는 영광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위의 사례들 외에도 숱한 빅클럽들의 이적 제의를 거절한 바티스투타, 맨시티의 제안을 거절한 디에고 고딘, 맨유의 제안을 거절한 말디니의 사례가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사례가 또 있으신가요? 댓글로 의견을 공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리며 다음에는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